네. 김석 의원입니다. 김정재 의원님께서 아까 발언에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특정 민간업체 아시아 디벨로퍼에게 특혜를 몰아줘서 약 3,100억이라는 개발 이익을 챙기게 한 겁니다. 이렇게 발언하셨습니다. 이건 완전 날조된 가짜 뉴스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저희는 당연히 이게 품위를 손상한 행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의혹을 제기한 것도 아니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윤리 제소해 줄 것을 요청드리고요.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장관이 네. 공공기관 지방 이전은 국정 가제였죠. 네 그렇습니다. 맞죠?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국무총리실이나 행정안전부에서도 감사를 실시했어요. 이 지방공공기관 이전 사업이 지지부전한 것에 대해서는 지지부진한 것에 대해서 감사를 실시한거 혹시 아세요? 감사 여분은 뭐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뭐 기억이 안날 수도 있겠지만요 예, 그 당시에 전 국가적인 과제로 대대적으로 추진을 했고 그 당시 분위기는 국토부에서 공문을 세 번씩 보낸 것에 대해서 압박을 느꼈다는 게 성남시 공무원들 뭐 법, 검찰에서 나와서 진술는 공무원들은 그렇게 얘기 안 했지만. 일부 공무원들은 또 그렇게 진술한 공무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압박을 느꼈다 안 느꼈다는 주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거짓말이다 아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마치 이것도 거짓말로 치부하고 마지막에 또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만이 이렇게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는데 이렇게 특혜를 주는 게 정말 희대 이렇게 얘기를 또 해요. 근데 이건 정말 우리가 이재명 국감하는 것도 아니고 백현동 특혜 의혹을 국감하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만약에 도이치 보터스 공범, 김건희 여사로 공범이라고 주장하면 그 용납이 되겠습니까? 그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잖아요. 우혹이 있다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지 공범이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최소한의 국회의원이 지켜야 될 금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금도를 지키지 못한다고 한다면, 타인 윤리 제소해서 금도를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의장님 조치를 해 주시기 부탁드리고, 저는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제, 저 위원, 위원장으로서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국정감사. 이제 마... 예? 제재보충이요? 아, 우리 이제. 어, 간사님들 간에 사실 아까 회의할 때 이제 재보충 질의로 마무리하기로 했는데 자 지금 이소영 의원님이 이제 질의를 이제 손을 드셨어요. 그, 저희 종료 전에 그 추가적으로 더 하실 분 계세요? 예 어떤 예예예 예, 예, 의사 진행 바로 자. 의사진행 발언으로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위원장님, 1년에 딱한번 하는 국정감사인데요. 이렇게 의원들 질의 기회 제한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질의할 게 없으면 안 하면 되지. 질의할 게 있다는 의원들 질의를 막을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지난 국감 돌이켜보면 의원님들 열리가 있는 경우에는 차수 변경해서 1시, 2시까지 질의 계속한 사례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첫날 국감하고 마지막 종합국감은 제 기억에 거의 늘상 자정부근까지 질의 계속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질의할 게 없으신 분들은 질의를 하지 않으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지금 이소영 의원님이 이제 제안을 해주신 겁니다. 우리 저 간사님들께서는 저 우리 간사님들께서는 저 의원님들이 어 지금 국정감사에서 뭐 계속 본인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의 문제 제기를 하 하고자 하시니까 잘 논의를 해 주. 예. 그래. 예. 그 예. 그거, 예. 오늘은. 그 제가 저 이소영 의원님 어 말씀하신 내용을 충분히 제가 저, 저도 이해하고 지난번에도 어 저희들이 이제 그렇게 국정감사를 운영을 했는데 오늘은 합의된 대로 운영을 하고요 지금 말씀 주신 내용을 어 간사님들이 논의해서 어 다음 제가 말씀드린 다음은 종감이 아니라 차기하는 국정감사부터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논의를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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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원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일단 국정감사 첫날 더질의하겠다는 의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국정감사 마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유감을 표시할 테니까 네. 회의록에 남겨주시고요. 예. 아까 박상우 장관께서 다른 의원님께 하신 답변 때문에 제가 제재 보충 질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대통령 처가의 산비탈땅이대한우선과 겹치지 않고 보상 대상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어떠한 근거도 제시하지 않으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질의하고자 했으나 발언 기회를 받지 못해 질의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회의록에 남겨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장관님 어, 지금 문제 제기하신 내용을요. 어... 확인을 해 주세요, 다음에. 네네, 예, 하겠습니다. 꼭 네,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시꼭 확인해 주십시오. 이거는 아시겠지만, 그, 끝날 일이 아니고, 어 계속 그, 문제 제의가 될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 네, 자, 예, 예. 그리고 저, 우리, 문진석 간사께서 제안해 주신 문제, 우리, 우리, 김의원님에 김의, 관한 문제는, 저, 괜찮으시면, 저, 하고 위원장하고 간사들 간의 협의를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맞지 않겠습니다. 간사님, 그렇게 협의를 하시는 게 어때요? 저하고. 예, 저 간사님, 그렇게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협의해가지고, 어, 이, 이 사항도 다음 회의 때, 그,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